네, 드디어 서든 PC방 기습어택 세 번째 시간으로 인사드립니다. 아, 오늘 정말 서든어택 하면 모를래야 모를 수 없는 최고의 비제이 미키스나님 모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저 서든어택 스나시 미, 미키, 미키스나입니다. 미키, 미키스나입니다.
이제 우리가 안 할 수가 없는 게 이설이 지난번에 와갖고 얘기를 했어.
봤습니다.
네.
미, 미키스나입니다. <laughs>
<laughs> 아, 근데 지금 사실 임준영, 그다음에 이설, 그다음에 마지막으로 지금 미키스나 부른 거 아니에요? 좀 서운했을 것 같아.
아, 그래요? 제가 연락은 제일 먼저 받았기 때문에 일 순위
네. 아, 오늘 그럼 좀 기대해도 되나요? 캐리력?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아, 알겠습니다. 자, 오늘 서든 PC방 기습어택 오늘 컨셉 뭐예요? 아, 원오원?
원원이요?
아, 뭐 백한 명 만나가지고 인터뷰하고 그런 거 아니죠?
네?
그런 거 아니죠?
네?
아, 그러니까 서든이 지금 벌써 십삼 년이나 됐는데 십삼 년 동안 계속 같은 게임만 한다는 건 무리가 있지 않습니까?
네.
미키스나는 쭉 해왔습니다만 중학교 때부터.
네. 아, 그리고 좀 다른 게임을 이제 하다가 또 잠깐 질려도 다시 돌아오게 되는 게 서든어택.
네. 알겠습니다.
진짜.
아, 출연료 받는다고 열심히 얘기하는데 미키스나는 서든어택 하면 뭐가 생각나요?
네. 브리핑을 할 때 제 피일이야 이래가지고 권총을 한 대 박았는데 야 피일이라며 왜 안 죽어? 너 미쳤어? 약간 이러면서 싸운 것도 기억이 나고, 또 이제 게임을 하는데 갑자기 헤드샷을 맞아갖고 어이없는 헤드, 개뽀해라고 하죠.
네. 네. 아, 맞아 맞아. 네.
네, 그거에 맞았을 때.
헤드샷 할 때 내 얼굴 쳐다보지 말라고 몇 번 얘기해.
네.
<laughs> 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가 이제 나이가 좀 있다 보니까 떠나신 분들이 많이 계세요. 그래서 오늘 저희가 PC방으로 정말 기습 어택에서 열 명을 저희가 서든어택 안으로 쫙 다시 땡겨오는 미션.
그쵸. 아, 열 명은 너무.
미키스나한테 그 정도 못합니까?
아, 오늘 제 명예를 걸고 열 명 꼭 모셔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아, 굉장히 믿음직스럽진 않습니다만 그래도 미키스나와 함께 어, 가보죠.
아, 저만 믿고 따라오세요.
알겠습니다. 가시죠.
오늘 제가, 제가 다 합니다.
야, 온다 온다 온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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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와요, 와요, 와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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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깨 형님 아니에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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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무섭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아니, 오세요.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빨리 들어오세요. 혹시 서든어택 좀 즐겨보신 적 있으신가요?
아니, 한 번도 안.
네, 혹시 서든어택 아시나요?
옛날에 많이 했어요.
아, 근데 지금은 안 하시고?
요즘에는 좀 안 하는 것 같아요. 캐릭터? 더 예쁜 거?
캐릭터
남자?
남캐가 없어 우리, 그죠?
네.
그 있잖아요, 그 미키 캐릭터.
아, 미키 캐릭터도 있긴 있는데 혹시 보셨나요?
네. 네? 아니요?
미키 캐릭터, 미키 캐릭터.
<laughs> 아니요?
아, 이따가 저희 서든어택 이벤트전인데 혹시 함께
어? 기계식 엄청 비싼 거, 엄청 좋은 거.
일단 되면은, 네.
이따가 되면은, 아, 알겠습니다. 아, 혹시 서든어택 아시나요?
네, 하고 있어요.
아, 지금 하고 계세요? 와, 이게 진짜지.
와.
아, 지금 저만 계속 리얼로 하는데 뭐 만나기 힘들어가지고 우리 가족을.
누킹? 누킹.
기.
아. 지금 우리 지금 호스트 개선 시범 서버 있잖아요. 또. 지금 전 서버에 지금 다 통일해서 하려고 노력 중이거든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laughs> 직원분까지 안녕하세요.
아, 예, 저기 불편함.
네.
아니요, 서든 너무 어려워서 잘하는 분들이 너무 많아요.
아, 이거 잘하는 분들.
네, 비슷한 수준 사, 사람들끼리 할 수 있는.
아, 이거 좋은 의견인데요, 사실. 잠깐만요. 네. 인사 좀 하세요, 인사 좀. 아, 미키 평소에 미키 방송 보셨어요? 아, 진짜? 아, 미키 팬이네.
서든 잘합니다 일단.
아니, 지금 인터뷰를 몇 명을 하는데 미키 팬이 한 명도 안 나오는 거야.
그냥 핵 같은 거 없었으면 좋겠어.
네.
아, 핵 같은 거 없었으면 좋겠다. 아, 저희 신경 요즘 많이 쓰고 있습니다. 아, 우리 기습어택 할 때 마다 오셨어.
아, 저번 저번
오늘 다 오신 거 아니에요? 우리 삼 부작인데 우리. 아, 임준영, 이설, 미키스나 중에
감사합니다. 네. 어, 어.
이설, 이설.
그 오시는 손님들을 정말 기습해가지고 완전 리얼로 아, 우리 함께하자 열 명을 막 모집해 보려고 했는데 열 명은 안 된 것 같아요.
그쵸.
아, 이거, 이거 미션 실패로 하고 이제 가야 되는 거 아닙니까?
아, 아, 무슨 소리예요?
나 지금 우리 솔직한 방송 해야 되니까. 어?
아니, 임준영 씨는 게임하고 이설 누나는 데이트하고 저는 뭐 이상한 미션 같은 거 주더니 실패라니요.
어. 아.
아, 아닙니다.
야.
이렇게 나왔으면 이 판 사 판입니다. 저도 제가 어떻게든 서든어택으로 데려오겠습니다.
아니, 미키가 여기 군대 간다고 아주 방송을 너무 열심히 하는데?
네, 마지막이니만큼 오늘 불태우겠습니다.
네. 아, 여기 지금 치열한 전투 중인데 여기 말 걸면 혼나지 않을까? 어, 안녕하세요.
어이구, 살았어요, 살았어요.
아, 살았어, 살았어. 어, 살았어.
죽다가 살아났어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어, 서든어택 요즘 굉장히 분발하고 있거든요.
아, 그래요?
노력하고 있거든요.
요새 뭐 따로 뭐 하나요?
네, 업데이트 많이 했습니다.
서든어택? 음, 너무 애들 말이 험해서 하기가 힘들더라고요.
아, 거칠다. 클린하지 않다.
네.
그래서 저희가 지금 클린 업데이트 하고 있거든요. 네, 오랜만에 한번 돌아오시죠.
네, 알겠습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저 게임 중에 실례지만 지금 서든어택 약간 바라는 점.
어. 음.
상권이 너무 이제 저돌적으로 들어가니까 애들이 좀 무섭고 맵들 삼보 하우스 이런 거 그런 것도 한번 나와줬으면 이제 추억을 한번 되새기면서 뭐 전에 유저들도 다시 올 수도 있죠.
아. 음.
그거 하려고.
음. 그리고 지금 최근에 보니까 뭐 플리 마켓 업데이트 했다고 혹시 이용해 보셨나요?
네.
저는 이제 홍보 그만 봤거든요.
네.
아, 그래요?
옛날 옛날 캐릭터도 살 수 있고 이제
네.
인정.
캐릭터 컬렉션도 이제
네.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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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올릴 수도 있고. 근데 문제는 이제 너무 비싼 게 좀 많아요.
아, 포인트가 좀 너무 비싸다.
네, 에스피가 좀 너무 비싸고.
네.
그래서 뭐예요? 현질은 해야 돼요.
아.
현질해서, 현질해서 뽑은 다음에 팔아야 돼요. 어, 여기 서든, 서든, 서든.
아, 은근 많아.
네.
어, 어, 여기도 있네, 여기도. 어, 안녕하세요.
어, 네.
어, 지금 당황하셨네, <laughs> 지금. 아, 죄송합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미, 미, 미키스나입니다.
예, 네.
네, 해봤는데 사람이 너무 없어가지고 매칭이 잘 안 잡혀요.
아, 맞아. 홍보가 안 됐어. 홍보가 안 돼가지고.
사람이 많아야 재밌거든요.
저희가 그래서 홍보하고 다닙니다, 지금.
네.
그러니까 서든러들 이렇게 이벤트 매치할 때 좀 참여 가능하신가요?
네, 전 너무 좋아요.
아, 그래요?
네.
네, 이로써 프로서든 백일, 아, 저희가 총 여덟 명의 복귀 유저 및 현 유저 여러분들 드디어 모셨습니다.
네.
근데 지금 진짜 완전 저희 리얼로 한 거거든요.
미키신 클라스.
미키스나, 아, 미키신. 와, 진짜 나 미키신이 아직 살아있어. 아, 괜찮아, 얘. 근데 오늘은 그냥 일 등 한 분께 그냥 밀어드리는 걸로 사 대 사인데 저희가 들어가서 오 대 오 매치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와, 왜 이렇게 잘해, 와. 아, 미키 캐릭터 죽일 수 없어, 이거.
에이, 꺼지! 꺼지, 꺼지!
나와. 져준다니까 말을 하네.
이벤트 매치를 진행해봤습니다. 어, 호스트 개선 시범 서버에서 진행을 해봤는데 어, 일단은 우리가 우승자 인터뷰를 잠깐 해봐야죠.
네.
어, 오늘 일 등을 했는데 미키는 몇 번 잡았어요?
저 한 세네 번 접은 것 같아요.
네. 미키 어때요? 막상 붙어보니까 별거 아니던가요?
아, <laughs> 아,
<laughs>
아, 이 친구가 캐릭터가 미키 캐릭터이더라고요.
아, 그래요?
아, 그리고 차마 잡을 수가 없더라고요.
<laughs> 이게 랭킹전 같은 경우는 특히 좀 약간 핫했잖아요.
네.
개인 방송할 때 컨텐츠로도 많이 하셨잖아요.
아, 네, 랭크전 많이 했죠.
네네. 그래서
포스트렉이 진짜 말도 아니었죠. 진짜 게임을 못할 정도로.
호스트 개선 시범 서버에서 랭크전이 업데이트되면 더 아마 그걸 즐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네.
클린한 서든어택 아시겠죠?
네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희가 뭐 첫 번째 시간 뭐 임준영 선수부터 시작해서 또 두 번째 시간에는 저희가 이설 씨. 아, 근데 오늘 같은 경우는 미키스나와 함께 리얼한 방송이었던 것 같아요.
네.
저희가 이제 많은 분들이랑 이야기를 하는 시간보다는 어떻게 보면 좀 즐기는 시간이었는데 특히 편 서든너들도 많았잖아요.
그쵸.
그래가지고 막, 아, 너무 좀 약간 뿌듯했어요. 아, 우리가 막 애써서 찾아다니는 게 아니고 막 진짜 군데군데 막 계속 계시니까 앞으로도 우리가 희망이 있구나. 열세 살뿐만 아니라 너 군대 갔다 와도 해야 돼, 서든어택.
더 열심히 하겠어요.
곧 군대 가시잖아요.
아, 당연히 할 겁니다. 영상이 나올 때쯤 저는 이제 훈련을 받고 있을 겁니다.
아, 논산훈련소에 꽃다발 들고 꼭 응원해 주시고요. 저희 이제 서든어택 더 귀 기울이는 서든어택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미키스나도 응원해 주시고 저도 그리고 서든어택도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서든어택 파이팅!
파이팅!